사순절 38번째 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4절에서 46절, 50절에서 54절까지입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지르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 처형을 집행하던 로마의 군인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한 놀라운 일을 묵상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를 묵상할 때 이들처럼 하나님이 행하신 복음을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모든 죄를 씻는 용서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정화로 품으시는 구원임을 고백합니다. 이 놀라운 구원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